하느님은 모든 진실한 기도를 들으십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나는 이제 참으로 깨달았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어떤 민족에서건 당신을 경외하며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은 다 받아주십니다. 가끔 가족 안에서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마음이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성당에, 어떤 이는 절에, 또 어떤 이는 교회에 나아갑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느님은 내 기도만 들으실까? 아니면 그들의 기도도 들으실까? 성경은 사무엘기 상권 십육 장 칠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은 마음을 본다. 하느님께서는 종교의 이름보다 그 마음 안에 있는 진실한 사랑, 선함, 자비의 불씨를 보십니다. 누가 어떤 형식으로 손을 모으든 하느님께 향한 진심의 부르짖음이라면 그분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당신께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가족 중 누군가가 다른 방식으로 기도한다 해도 하느님은 그 마음을 통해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들의 선한 기도 속에서도 성령께서 보이지 않게 숨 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희 마음의 벽을 낮추시고 판단보다 사랑을, 논쟁보다 평화를 선택하게 하소서. 하느님, 당신은 모든 진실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며 그 모든 기도를 당신의 자비 안에서 하나로 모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마음이 멀어진 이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아멘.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